아, 여기 다시 왔네. 충성!
20살 때부터 잘 가지 않던 교회.
신고합니다. 병장 조현준을 2017년 4월 27일부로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나는 이곳에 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17년 4월 나는 전역 신고를 하고 일부의 관리회원으로 복귀하였다.
이에 신고합니다. 아, 네, 수정 누나.
아, 형준아! 오늘 혹시 시간 괜찮으면 같이 밥 먹을래? 아니, 부원들이랑 같이 카페에서 이야기도 하고. 응? 사실 누나가 오늘 보자고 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이번 하계성회
와, 5월이라서 방심했는데 벌써 하계성에 권면을 한다고?
그래, 현준아, 한 타임만이라도 제발 포기하지 말고 참석하는 쪽으로 꼭 생각해보자.
아, 근데 저 너무 가고 싶은데 제가 평일에 야간 알바가 있어가지고 못 갈 것 같아요.
휴가 혹시 없어?
없어요.
아, 없었어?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없어요, 그냥.
현준아, 진짜 하나님이 너를 너무나 찾고 계셔.
그러면 제가 갈 수 있으면 진짜 갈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현준이 영혼을 너무 사랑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현준이 영혼을 찾고 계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권면을 했는데 이제 저는 계속 긍휼한 마음이 느껴지니까 더 안타까운 마음에 애절하게 했던 것 같아요.
여보세요? 사장님?
야, 내가 일 마무리 똑바로 하라고 몇 번이나 얘기해.
예? 아까 말씀하신 건 다 해놨는데.
야, 너 짬바가 몇 년인데 내가 말한 것만 하면 어떡하냐, 현준아. 아, 현준아 됐고. 미안한데 그냥 다음 주부터 나오지 마.
네? 그러면 제가 갈 수 있으면 진짜 갈게요.
어? 현준아, 오늘 알바 가는 날 아니었어? 어떻게 예배 왔어? 아, 형, 저 알바 잘렸어요. 아유, 진짜. 현준아, 너무 잘 됐다. 야, 하계성에 같이 갈 수 있겠구나. 하계성 같이 가자.
그것 때문에 진짜 저뿐만 아니라 저희 부장님 모든 직분자들이 진짜 이거 큰일 났다 이러고 있었고, 근데 그런 현준이가 이제 알바에서 잘려서 하계성회를 함께 간다? 와, 이거는 그냥 뭐 하늘에서 그냥 복덩어리가 떨어진 거죠. 뭐 두말할 거 있습니까? 뭐 연세.
진짜 하나님이 나를 찾으시는 건가? 어? 저건 내 얘기 같은데? 저 말씀도.
그때 제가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했었냐면, 하나님, 제가 어떻게 지금 이렇게 살 수 있습니까? 불과 한 달, 두 달 전만 해도 정말 완전 관리회원에 예배도 드릴까 말까 술과 담배에 찌들어 살던 사람인데 제가 어떻게 지금 이렇게 매일 기도하고 매일 예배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나요? 그렇게 여쭤봤을 때 하나님이 어떤 것을 보여주셨냐면, 제가 2016년도에 술에 취해서 비틀비틀거리면서 담배를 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제가 모태에서부터 들었던 하나님 말씀에는 당신이 이런 것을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나를 어떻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했었거든요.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근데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런 불쌍한 너의 기도에, 이런 너의 모습에 내가 어떻게 듣지 않고 내가 어떻게 응답하지 않을 수 있겠니? 그 감동을 주시면서 많은 사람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 영혼을 맡으셨던 많은 직분자들, 이들의 기도가 있었다라는 감동을 강하게 주시더라고요. 특별히 우리 현준이들을 맡고 계시는 우리 직분자들, 우리 현준이를 하나님이 너무 찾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응답됩니다. 이번 성회도 기도로 우리 현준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번 성회에 참석시켜서 정말 은혜 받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청년아! 최후의 그날을 위해!
현준아! 하나님이 너를 너무 찾고 계신다.